일단 몰빵 가야 돼요.
Forward! Cavalry! Move! Footmen! Move!
이쪽 중앙 방어는 버리고 궁기병부터 틀어 막아야 돼. 아, 미쳤네. 이쪽 궁기병 도는 것부터 틀어 막도록 하죠.
Archers! Horse archers! Move! Yeah! Infantry!
아, 죽는다.
Forward! Move!
그래. 궁기병이 뒤로 돌지만 않으면 돼. 궁기병 뒤로 돌아버리게 냅두면은 쟤네들 기병대 돌격받거든요. 이거 이렇게 숫자가 불리할 때는
Bowmen!
궁병 조금 더 늘려서 잡고,
Move!
보병대 조금 더 이쪽으로 오고,
Cavalry!
보병대 이쪽으로,
Forward! Footmen! Form a wall!
보병대 방패진 붙여주고, 궁병대랑 최대한 가까이 붙여줘요. 이거 궁병이랑 보병이랑 같이 본대에 맞닥뜨릴 거라서 저쪽 병력 계속 깎으면서 내 병력 젠대고, 젠대죠 지금 병력. 백호딱지만큼 주네. 타이밍, 타이밍.
Riders! Infantry! Line formation! Infantry!
돌격 지금. 이건 나도 살짝 전투 참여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잡진 못하더라도 그래도 조금 잡아줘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야야야, 마우스 또 지랄, 또 지랄. 아,
Soldiers! Cavalry!
기병 조금 더 흔들어주게 냅두고, 아직 얘네들 본대가 요 앞에 살아있으니까 기병 조금 죽는다 하더라도 계속 밀고 나가게 해놓고, 그래야 쟤네들 궁병대가 딜을 안 하고 뒤로 계속 빼거든요. 보병대 불러도 돼요. 이 정도 밀어냈으면 됐어. 아, 마우스 미쳤네. 이때쯤 되면 라이더도 불러드리고, 궁기병 위치 다시 잡아줘요.
아, 이 마우스 뭐야 이거 포인트. 이거 굳이 마운트 앤 블레이드 안 하더라도 한 번씩 이래가지고 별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게임에서 이럴 줄은 몰랐네. 이거 전투 끝나면 마우스 USB 한번 뺐다가 다시 껴볼게요. 아, 이 정도 내 병력 유지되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정도 되면 싸울 수 있어. 보병대 위치 다시 잡아주고. 아, 쟤네들 기병대 모으고 있다. 기병대 지금 200마리가 넘어가죠. 지금 싸움은 내가 압도적으로 유리하게 할 수 있는데 쟤네 기병대가 치고 들어와서 혼전이 일어나면 그때는 좀 상황 봐야 돼요. 이 정도 병력이면 보병대 돌격 봐가지고 쟤네 궁병 라인이 프리 딜 하면 기병도 같이 넣어줘야 돼요. 근데 궁병 앞으로 안 밀고 들어오네. 다시 빼죠 지금? 이러면 개이득이지. 와, 저기 혼자서 지금 두 마리 다 썰어버리는 거 봤어요 지금? 아, 하지만 보병 다시 불러드려. 보병 다시 불러드리고 궁병 라인 좀 재정비할까? 지금 2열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궁병 라인 다시 늘려 잡아줍니다. 여기 살짝 시야가 안 좋네. 여기 언덕 때문에 시야가 안 좋네요. 그러다고 지금 앞으로 가자니 쟤네들이 어그로 끌려서 돌격 박을 수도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금. 온다 온다. 여기다. 여기서 이제 혼전인데 쟤네들 한번 밀고 들어올 텐데. 이 궁병 라인 뒤에다가 보병 라인을 딱 붙여주면 이렇게 들러붙을 때 보병 라인도 같이 나가서 싸워주기 때문에 궁병을 좀 더 킵할 수가 있죠. 이러면 아이고, 보이시죠? 보병 라인도 같이 나가서 싸워주죠.
아, 쟤네들 궁병 프리 딜한다. 그렇다고 기병을 지금 갖다 박자니 손해가 많이 날 것 같고. 기병 309마리? 와, 미쳤네. 저거 어떡하냐. 보병대 돌격 박아서 빨리 밀어내고. 쟤네들이 이런 식으로 보병을 계속 소모전을 해주면 나야 thank you. 근데 가끔 이런 대규모 전투에서 쟤네들이 이렇게 소규모로 보병을 안 보내고 모았다가 한 방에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진짜 손해 많이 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소모전 해주면 2000 몇백짜리도 이길 수 있어요. 근데 같은 상황이어도 내가 몇 번 전투를 다시 해본 결과 이런 상황이 연출되면 이길 수 있어. 쟤네들이 병력을 계속 소모하거든. 근데 이런 상황이 연출 안 되고 쟤네들이 계속 모아두는 상황이 또 발생하면 못 이깁니다. 깎아낼 수가 없어, 병력을. 화살은 어차피 개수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되게 좋은 거야. 쟤네들이 보병 병력을 계속 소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본대는 지금 안 움직이고 있죠. 그렇다고 저기서 궁병이 프리 딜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봐봐, 뭐 싸우지도 않고 그냥 가. 이거 싸우지 않고 그냥 안으로 들어와. 이건 약간 뇌절이야. 궁병 라인 앞으로 전진 배치하네. <laughs> 전주학과 교수라니요. <laughs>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이 하시면. <laughs> 기병 322마리, 337마리로 늘었죠? 야, 뭐야 이거. 와, 가오다시 하는 거 봐 이거. 공기병 가지고. 와, 이런 퍼포먼스. 아직 이길 수 있다 이거지. 내 병력 계속 추가되고, 공기병
Cavalry! Mounted archers!
라인이 많이 누적이 됐네. 공기병 다시 포지셔닝 늘려 잡아주고, 저기까지.
Mounted archers! Move!
아, 기병이 이렇게 적었었나? 중심이 여기로 옮겨왔죠? 그러니까 보병도 같이 라인 이쪽으로 옮겨와야 돼요. 궁병 싸움인데 보병 방패벽으로 바꾸고 뒤로 살짝 빼고 보병 싸움인데 이거 밀고 나가면 안 됩니다. 버텨야 돼요, 이거. 내 궁병들을 믿고 버텨야 됩니다. 기병 돌격 박아주면 쟤네들이 쫄아서 뒤로 빼긴 하거든요. 근데 굳이 그러지 않아도 지들이 왔다 갔다 하긴 하니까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쟤네들 궁병 맞딜 해오면 나도 맞딜로 버텨야 돼.
Horse archers! Cavalry! Move! Infantry!
중앙이 이쪽으로 옮겼네 또. 원래 여기가 중앙이긴 했죠. 처음에 잼될 때. 보병들을 옮겨주고. 왜 안 와? 빨리 오라고. 잠깐만, 우리 궁병 애들 활 들고 있는지 무기 들고 있는지 잘 봐줘야 돼요. 지금 무기 들고 있죠? 활 안 들고 있고. 이러면 화살 떨어진 <laughs> 거거든요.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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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리 궁병 애들 화살 떨어졌으니까 이번 타임에 돌격 박아줘야 돼요. 궁병 맞들은 일단 안 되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화살 날라오는 거 주워서 쏘면 되니까. 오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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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돌격, 돌격 아닌가? 아닌가? 돌격 박았다. 돌격 박아. 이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공기병 돌려줘요. 이거 혼전이거든요. 오오오, 야, 미쳤다, 저 기병. 와, 이거 혼전이라서 돌격 다 박아줍니다. 이건 나도 계속 흔들어줘야 돼. 계속 방으로 흔들어줘야 돼. 뭐가 걸려도 걸리거든? 흔들어줘야 돼. 야, 야. <laughs> 와, 나 기병 저렇게 떼거지로 박는 거 처음 봐, 진짜. 이 Mount & Blade 하면서. 와.
이건 흔들어줘야 돼요. 그렇지. 뭐든 걸리게 돼 있어. 기병이든 뭐든. 노래 바뀌었죠? 노래 바뀌었어요. 이제 궁병 정리만 남은 거지. 아, 이런데도 쟤네들 쪽수가. 아! 안 돼! 와, 다음. 나 말 타고 싶어. 저기. 야, 야, 야! 내 말이야, 그거. 니가 왜 올라타? 아, 씨. 3000 있으면은 처음에 젠데는 병력 차이가 너무 심해서 저쪽에서 전략이고 뭐고 그냥 바로 돌격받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 뭐 궁병이득도 못 보고 아마 게임이 져버리겠죠. 아, 아까 씨, 내 말 뺏어 타가지고. 아, 일단 이겼다. 쟤네들이 병력 소모를 해서 그래. 빠르게 혼전을 했어야 되는데. 아, 어쨌든 이겼다. 포로 1241마리. 이 정도 병력에서 68마리밖에 쟤네들 도망 못 쳤으면 거의 다 때려잡은 거고. 아, 17마리. 아, 17마리면 진짜 안 죽었다. 그러니까 이번 전투에서 맵이 되게 불리했는데 쟤네들이 궁기병을 다 녹여버렸죠. 결국 궁기병을 다 녹일 게 아니라 모았다가 궁기병 내 좌익으로 돌아서 뒤로 들어가서 프리딜을 하고 기병대 한 250에서 300마리 모았을 때 기병 돌격 받고 본대 붙어 왔어야 되는데 본대 소모를 너무 많이 했어. 이거 다 포로. 근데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병력 갖고 있는 건 뭘 이렇게 많이 갖고 있냐. 일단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죠. 어차피 바로 공성 때릴 거기 때문에 쓸만한 애들은 다 먹도록 하죠. 오버해서 그냥 먹어요, 이거.
나머지는 스바나한테 넘겨주자. 딱히 먹을 게 없네 이제. 병력 어차피 오버돼 있고. 포로 한 200마리 정도는 스바나한테 넘어가고 나한테 1000마리 떨어진 건데, 포로 많이 먹어봤자 이제 쓸데가 없기 때문에 티어 높은 건 일단 먹도록 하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tier가 약하지가 않았어. 근데 병력 운용을 뇌절하는 패턴이 걸려서 AI가 몇 가지 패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먹기 좋은, 싸워서 이기기 좋은 패턴이 걸려서 다행히 거의 손해 안 보고 이길 수 있었어요. 저거 병력 킵하고 안 오는 메타가 걸린다거나 시작하자마자 쪽수 차이로 그냥 밀어붙여서 돌격 때려박는 경우가 걸린다거나 이러면은 내 병력 한 반 정도는 갈렸을 텐데, 이긴다 하더라도. 자, 그렇게 보병대를 슬금슬금 계속 소진시키는 메타가 걸려서 이거 그거 아니었으면 아마 졌을 수도 있어. 아니면 도르마무 친구 봤을 수도 있고. 궁병 애들 지금 경험치 어마어마하게 먹은 거 봐. 궁병 애들이랑 궁기병. 일단 경험치 올릴 거 올렸고, 포로는 어차피 오버돼 있는데, 자, 포로 또 마저 먹어봅시다. 예, 맞아요. 여기 추가 병종 모드 있습니다. 병종 추가 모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병종 티어 추가 모드가 깔려 있고, 영어 이름으로 된 건 이제 7tier 이상 되는 애들이 이제 모드로 추가된 애들이라, 예. 그쵸? 밴디, 칼라디아에도, 그러니까 커스텀 주소한 모드 위에 이제 그 무기 업그레이드 수가 올라가는 거니까, 콜맨? 아, 얘네들 좋은데? 얘는 좋은 걸 알고 있는데? 좋아, 나쁘지 않아. 얘네들 병종 랭크 많아서 더 재밌긴 해요, 확실히. 처음에 조금 성장하는데 힘들긴 한데 또 그런 맛에 또 플레이하는 마블이라 병종도 좀 더 다양하고 bandit들도 다양하고 tier도 높은 애들도 쓸 수 있어서 전투가 조금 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좀 더 화려해졌죠? 이러면 포로 참 포로 필요한 거 다 먹은 것 같은데. 아, 맞네. 아이템 내가 지금 바뀌는 게 없구나. 이 정도 잡았으면 솔직히 아이템 진짜 비싼 거 좋은 거 하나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10,000원 넘어가는 게 이거밖에 없다고? 아니, 솔직히 내가 그래도 국왕이고 군주인데 내 밑에 일반 병사 애들이 갑옷이랑 무기가 더 좋은 게 말이 돼요, 이거? 아, 일단 먹고 <laughs> 일단 먹자. 이거 바로 공성 들어가도록 하죠. 포로가 오버돼 있기 때문에 일단 세이브 다른 이름 저장. 개꿀이는 하긴 했다. 전투가 개꿀이긴 했어요. 약간 다른 AI 패턴이 걸렸으면 좀 더 어렵게 플레이했을 텐데 나중에 심심하면 불러오기 해서 혼자 한번 즐겨보도록 하고. <laughs> 또는 <clears throat> 이 맵은 어떻게 배치해줄까? 일단 조금
Archers!
그냥 차라리
Move! Loose formation! Archers!
아야, 아야, 야, 나 죽는다, 야. 와, 나 저격하는 거 봐.
What? Mounted archer! Omen!
Infantry! Horse arch! Mounted archer! Horse archers! Mounted archers! Forward! Loose formation!
그냥 내 궁병들이 화력이 더 좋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한 개에서 진형 펼쳐 놓는 게 훨씬 화력이 잘 나오거든요.
Go! Bowmen! Cavalry! Horse archers! Archers!
저쪽이랑 저쪽에도 하나 전개해줘야지. 자리를 어디로 잡아야 되나.
Move! Loose formation!
아까 7번까지 있었나?
Archers! Out arrow! Archers!
아, 8번까지 있네.
Horse archer! Archers!
7번 애들도 자리 잡아줘야 되는데.
Yeah! Yeah!
아니, 일단 두자. 이 정도 화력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 아야야.
Archers! Bowmen! Bowmen! Archer! Mounted archers!
여긴가? 여기 조금 봐줘야 되나? 여기를
Yeah! Forward! Stand apart! Whoa! Yeah!
올라간다. 이러면 지금 성벽에 대가리 내밀었다 하면 그냥 다 헤드샷 꽂히는 거라. 병력 지금 다 녹았죠 벌써? 이게 이렇게 되면은 결국엔 워밴드 때랑 똑같아, 패턴이. 이 워밴드 때도 공성전 치를 때 그 로독 석궁병 애들 한 100마리만 있으면 사다리 타고 올라가지 않아도 다 녹이고 시작할 수 있었죠. 이거 뭐 투석기니 뭐니 공성병기니 뭐니 이런 방책 같은 거 만들어 놔봤자 결국엔 궁병 화력이 최곤데 뭔 의미가 있나.
빨리 가자 이거. 너네들 언제 부술래 성문을. 돌격. 뭐지? 방패를. 야, 저거 잡, 저거. 저거. <clears throat> 아니, 그리고 이렇게 내성을 만들어 놓을 거면, 내성벽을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면은 조금 더 이거 공성전 컨텐츠를 강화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외성이 뚫리면 병력이 빠져서 내성에 재배치된다든가 뭐 그런 게 있어야지. 최대 젠병사가 10,000명요? 컴퓨터 성능을 얼마나 맞춰야 돌릴 수 있을지. <laughs> 근데 그렇게 되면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긴 하겠다. 아까 300마리 넘는 기병대가 들이받는 모습도 어마어마했는데 진짜 한 3,000마리가 막 기병대가 막 달려들고 그러면 완전 반지의 제왕 아닌가. 너무 비싸잖아요. 컴퓨터에다가 몇백만 원씩 투자해야 <laughs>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포로 질이 굉장히 높죠 지금? 이렇게 먹고, 나 병력은 355마리, 4마리 더 먹으면 되겠다. 4마리.
내꺼. 훈련은 하지 마. 돈만 나가. 어차피 공성 걸리지도 않고, 공성 걸리면 내가 바로 풀어줘야 클래시가 안 나죠? 이거 훈련하는 건 의미가 없어. 아, 얘네들 어떡하냐. 이거 빠르게 공성을 진행하고 싶으면 얘네들 그냥 여기다 짱 박아 두는 게 낫긴 하거든요. 자동 협상돼서 나가는 건 어쩔 수 없고, 한 방에 팔아버리면은 쟤네들이 바로 젠돼가지고 병력 다시 갖추고 오기 때문에 또 싸워야 되니까 그냥 여기다 짱 박아 두죠. 조금씩 빠져나가게.